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포스코 관련해서 너무나도 좋은 기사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포스코홀딩스 과연 어떤 기대를 할 수 있는지 내용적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건데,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영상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포스코홀딩스 전고체 전해질 그리고 리튬 메탈 음극재 테스트 중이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인 수직 계열화 그리고 양극재랑 음극재 사업이 동시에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성에 대해서 차별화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거기다 한 가지 더 좋은 게 뭐냐면은 중국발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포스코 그룹 같은 경우에는 체결된 계약들이 있기 때문에 일정 물량 출하가 어느 정도는 보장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량 감소에 대한 리스크도 다른 경쟁사 대비했을 때 상대적으로 적은 것도 결국에는 다른 경쟁사 대비했을 때 리스크가 적다라고 하는 거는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강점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포스코 홀딩스가 양극재 사업, 음극재 사업을 동시에 진행을 하다 보니까는 이 두 개가 다 어떻게 보면은 실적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다른 뭐 양극재만 하는 업체 아니면 음극재만 하는 업체들에 비해서 실적 상승이 훨씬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지금 두 번째 기사를 보시면은 3년 내에 2차전지 매출 3배로 라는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보통 주식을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그거 철강회사 아니야 라고 아직까지도 좀 인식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철강 쪽에 대해서 실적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우리는 2차전지 소재 실적을 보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철강 쪽의 실적이 어떻다, 뭐 철강 가격이 오르면은 뭐 당연히 좋기는 하겠지만 뭐 철강이 뭐 가격이 떨어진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철강이 이러쿵 저러쿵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결국에 지금 주가 같은 경우에도 철강의 가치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주가도 정말 비싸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철강의 가치, 그 다음에 자원개발 수직화에 대한 가치를 합쳐보면은 지금은 자원개발 쪽은 전혀 value를 못 받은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지금의 주가는 너무나도 바닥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매도로 대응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주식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사야 된다라는 여러분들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근데 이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좀 지루하다라고 하는 이런 단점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절대로 바닥권에 있는 종목에 대해서 매도로 대응을 할 필요는 없다. 우리가 주식을 하다 보면은 매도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 매도하세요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지겨울지언정 우리는 좀 더 편안하고 여유를 가지고 더 끌고 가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기사에서도 자사주를 1.9조 소각을 한다라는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데, 이 자사주 소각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좀 내용을 정리를 해 왔는데, 이 자사주 소각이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자기 주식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보통 회사가 주가 관리를 할 때 시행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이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회사가 자기 주식 일부를 소각을 해도 본질적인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사주 일부 소각했는데 이거 기업 가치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간혹 가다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기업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간혹 가다가 또 주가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기업의 성장성이라든지 가치가 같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지는 않다. 그래서 그럼에도 발행 주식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한 주당 가치랑 배당금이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주당 순이익 EPS 같은 경우도 지표 자체가 굉장히 좋아진다라고 보면은 대체적으로 주가의 흐름은 당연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간혹 가다가 게임을 하면은 레어템 아니면은 뭐 희귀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레어템, 희귀템 이런 것들을 정말 뭐 갖고 싶은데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거랑 마찬가지로 지금 자기 주식에 대해서 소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만큼 한 주당의 가치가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서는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포스코 같은 경우는 뿐만이 아니라 2차전지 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수 있는 산업이 2차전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뭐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에서 좀 더 지루하고 어떻게 보면은 2차전지 너무나도 안 가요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나중에 시간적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5년 뒤에 여러분들이 신차를 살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5년 뒤에 내가 신차를 뽑을 때 과연 내연기관차를 살까? 이거를 한 번씩은 생각을 해보시면은 저는 내연기관차를 안 사고 전기차를 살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국내 배터리 소재, 셀, 장비, 광물 기업들이 빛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무튼 2차전지는 지금의 우리가 조급함보다도 긴 호흡으로 보시면은 결국에는 좋은 성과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항상 뭐 상반기 때 2차전지 쪽 안 좋았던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하반기 때는 지금 수급적인 부분도 그렇고 2분기 때 실적 안 좋았던 게 오히려 3분기 때는 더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2차전지를 우리가 하반기 때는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2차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겹다라고 해서 절대로 매도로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지금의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요즘 시장을 보게 되면은 상승하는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은 개별 이슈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 이럴 때일수록 올라가는 것들에 대해서 내가 좀 급하게 따라 들어간다라기보다도 오히려 성장성이 있고 실적이 괜찮아지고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잘 추려 놓으셔야지만 결국에는 시장이 올라왔을 때 얘네들이 먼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뭐 나도 급등락이 빠른 거에 대해서 빨리빨리 쫓아가고 빨리 팔고 또 빨리 사고 빨리 팔고 했으면 좋기는 하겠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급등 나오는 종목을 쫓아갔다가는 정말로 물리기 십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시장에서는 실적이 괜찮은데 바닥권에 있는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잘 구성을 해 놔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하지 않게 좀 종목들을 좀 천천히 보시면서 실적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잘 꾸려 놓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하반기 때 어떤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꾸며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2621-5701 이쪽 번호로 포트폴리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하반기 때 우리가 봐야 되는 포트폴리오를 여러분들한테 싹 다 공개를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